근데 저 인터뷰해갖고 홍보가 될런지 모르겠어요.
아니, 뭐 저희 그냥 뭐 자연스럽게 저희는 그냥 건축주분들이 이렇게 후기 하는 거니까요.
그러면 좋은데 이제 뭐라 하신다 이런 뜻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, 저는 있는 대로 그냥 얘기를 해가지고.
아니 그게 괜찮아.
아, 저희도 그 원래 그 취지가 그래요. 그냥 뭐 억지로 뭐 하는 거 말고요.
할 때 가장 중요시 됐던 관점은 어떠한 게 있었는지.
네. 어, 그거는 좀 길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한 3, 4년 전부터 이렇게 집을 지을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, 그때는 이제 뭐 건축 관련된 거는 뭐 전혀 모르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인터넷부터 이제 뭐 뒤지기 시작했죠.
예.
그다음에 뭐 건축하는 그런 카페들도 있고 그러니까는 점점 점점 이런 그런 카페들을 보고 뭐 성공 사례, 실패 사례 이런 것들을 이제 쭉 보고 나름 이제 조금씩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조금씩 이제 보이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한 2년 정도를 그렇게 쭉 보다 보니까는 저 나름대로의 기준이 이제 생기더라고요.
기준이
뭐 몇 가지 되긴 하는데요. 일단 뭐 개인이라든지 그런 영세한 그런 업체에다는 맡기지 말자.
업체,
그러면 이제 메이저급이 있는데 또 이제 그쪽으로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는 그 업체들이 그냥 나쁘게 얘기하면 집 장사를 하는 뭐 그런 이미지? 예, 그런, 예, 예,
그게 이제 홈페이지 상이나 그런 정보들을 수집하면서 그게 다 보였던 거네요.
예, 예. 그러니까 그런 업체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집을 지은 사례들, 뭐 카페를 통해서 이제 뭐 알게 되니까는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메이저급들이 뭐 1년에 100채, 200채 뭐 이렇게 큰 회사들은 뭐 그렇게 짓더라고요.
네네, 그 정도 하죠. 네네.
이제 그런 걸 이제 알다 보니까는 이제 뭐 먼 지방에 있는 쪽은 이제 뭐 턴키로 이제 막 하청을 준다든지 뭐 지역 소장한테
네, 그런, 네네.
그런 것들을 보면서 과연 그 회사가 그 집을 얼만큼 책임을 져 주는가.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그 회사가 책임을 져 주겠지만은 그 회사를 보고 계약을 한 그 건축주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기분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조금 더 눈을 또 돌렸죠. 메이저급이라든지 아니면 그 바로 밑에. 그러니까는 직영을 하면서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이제 집장사가 아닌 이제 건축 철학이 있는 회사를 이제 찾기를 시작했어요. 그러더니 몇 개가 이제 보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짓고 싶은 집의 뭐 스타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
네.
예. 그래갖고 조금씩 이제 또 줄여 나갔죠. 그 회사는 좀 오래됐는데 이제 연배들이 높으신 분들이 하는 회사들은 나쁘게 말하면 뭐 마을회관 그리고 항상 쓰는 자재 뭐 그런 회사들은 일단 좀 배제를 했고요. 그렇게 나름 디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름 기술 개발을 하면서 뭐 철학을 가지고 집을 지어주는 그런 회사를 찾다가 보니까는 두 군데로 압축이 됐어요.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뉴타임을 선택한 이유가 소통. 일단 홈페이지가 잘 돼 있더라고요. 여러 가지 모델이 있고 가격이 이렇게 오픈이 돼 있고 뭐 게시판이라든지 뭐 이런 데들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나름 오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제가 하고 싶은 뭐 이것저것 하고 싶은 뭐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얘기하면은 다 받아주고 이렇게 협의해 가면서 이렇게 뭐 집을 지을 수 있는 회사를 찾다 보니까는 최종적으로 이제 뉴타임을 선택을 하게 됐죠.